직접 행동 캠페인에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뽑개를 해야 되니까.
개인 행동을 하는 것도 지하철 선전전이라고 하더라고요.
출근길 지하철 탑승 시위는 불법일까요? 사람들이 오해만 안 했으면 좋겠다.
어떤 오해?
저를 <laughs> 다분하죠?
<laughs> 오해할 가능성이 매우 커서. 네.
시위 방식은 그럼 아직도 똑같이 여기 스티커랑 간식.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하. 설문조사 하신 분들한테
네, 재훈님이 선물 안 줬대요.
아, 그러니까요.
근데 이거 약간 off the record거든요.
네.
만약에 내가 커플이랑 같이 왔어.
네, 네, 네.
그랬는데 내 남자친구가 아, 정혜인 씨 극혐하는데?
네.
이러면 어떡해. 헤어져야 되나? <laughs> 헤어져야지 그날로. 아, 그래? 어, 너 그럼 그렇게 살아? 헤어져. <laughs> 집에 잘 가. <laughs> 이별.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뭐 어떡해.
하셨나요? 성공? 한 건? 아하, 아하.
이쪽도 우리가 보다가 좀 관광객인데 저 벌써 4명 했습니다.
예, 말도 안 되네. 대체 신뢰감을 주는 비법은 무엇이죠?
저의 귀여운 목소리?
그렇다면 재훈님 목소리도 귀엽다는 말씀이신가요?
취소.
<laughs> 너무 바쁘다 저 사람. <laughs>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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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기요. 인터뷰 좀 해주세요. <laughs>
따라라라 따라. 결국 캠페이너들을 잃어버리고 말았다.
또 일하고 있는데 방해할 순 없고.
집에 가시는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요. 그러면 저도 이제 가도 될까요? <laughs> 잘 빠진 메밀에서 감자전을 시키면 어머 어머 저기 맛있는 거 먹네?
네. 잠깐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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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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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까 참여해주신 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 저한테 와서 해주신 그분이 이것까지
아,
헐, 헐.
사주셨어요.
어떻게 체질이 맞으세요, 재훈님?
안 맞는 거.
아까 보이셨던 자신감은 아직 계시나요? 가지고 계시나요?
자신감은 있는데 근데 사람들이 받아주질 않죠.
자신감은 있는데. 아, 받아주지 않는다. 사람들이 문제다. <laughs>
까먹었다.
성공하셨어요?
2명 했습니다.
아!
근데 변동이 없어요, 변동이.
변동이 없어요?
네, 사전과 사후에 변동이 없어요.
아, 듣고도? 퀴즈가 너무 두 개뿐인가? 근데 너무 길면 또 가실 테니까요.
그니까요.
몇 분 하셨어요, 수민님?
세 분의
뭔가 인식 변화가 일어났나요?
일단 특징, 20대 여성이 잘 받아주고요. 인식이 바뀌는 분이 꽤 계셔서 인상 깊네요.
오늘 하루하고 30명을 했습니다. 정말 믿을 수 없고 사실 정말 감사하고 <laughs> 이렇게 큰 원래 오늘 20명이었습니다.
원래 목표가 몇 명이었죠?
다 합해서.
사실 이 퀴즈가 두 개밖에 안 되잖아요. 그 사람들의 어떤 인식을 개선하는 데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진 못한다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사실 이동권이 시급하다는 정도는 변화시킬 수 있었는데 이 장애인 시위 방식에 대해서는 그냥 불법이 아니다고 결론만 말을 해주는 거잖아 보니까.
그럼 해설을 좀 보충해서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뭐 질문 수를 하나를 더 늘려서 하는 게 좋을까요?
해설에서 좀 더 플러스 알파가 뭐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마지막으로 만났던 분이 저희가 딱 타겟으로 했던 그 장애인 이동권 문제 해결이 시급하다고 하는 것에 공감은 하지만 시위 방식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는 분이었는데 근데 해설을 더 보충하거나 아니면 문제 수를 늘린다고 해서 이 사람의 마음을 돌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마지막 문제의 방향성을 살짝 수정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거든요.
어떤 식으로요?
단순히 이걸 불법이다 아니다라고 나누기보다는 이 사람들이 몇 번의 시위를 거쳤고 그 몇 번의 시위 동안 어느 정도가 수용이 됐는지를 알려주는 게 더 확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지하철 탑승 시위 자체가 이 사람들에게는 최후의 수단으로 여겨지고 있다라고 하는 걸 인식시켜주게끔 하는 게 좀 더 목적에 가깝지 않을까.
근데 저는 그래도 뭔가 좀 한 단계씩이라도 바뀌시는 게 보이기는 했거든요. 사실 저는 들으면서 그러니까 그 시위 방식을 왜 이렇게까지밖에 할 수 없냐를 설명하기 위해서 역사를 설명하자는 의견도 저는 네, 완전 동의를 하는데 사실 그런 역사가 없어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기는 하거든요. 지금 당장 드는 생각은. 근데 그게 뭐 유의미한 지금 논의할 거리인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근데 저도 뭔가 7번을 좀 더 내실을 채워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은 뭐 혜경, 앙투안, 시우, 한미, 연정.
그러면 그 사진, 단체 사진을 넣을 거면 그 앙투아님이 먼저 처음 시작하시니까 놀고 싶은 청년들이 어떻게 모였는지, 어떤 문제의식을 갖고 모였는지를 소개해주고 이제 돌아가면서 각자 진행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마이크 처음 잡았을 때 자기소개하면 될 것 같아요.
어떤 역할을 맡으셨죠?
지요?
네.
아, 큐피드.
이게 선물이 딱
일주일밖에 안 지났어. 특별한 순간이. 근데 내가 너무 안일하게.
앙투안 진짜 아티스트잖아.
카피했어요.
우와.
Copy paste만 했어요.
아, 그래도 오, 엄청 우와.
모자 뭐예요? 모자 뭐예요?
귀엽죠?
모자 설마 맞추신 건가요?
네.
빨리 쓰세요, 민님.
연정님 왜 챙겨만 가세요?
연정님 써야 되죠, 그쵸? 그러니까. 당연하지, 우리가 창피해. 신난체 업텐.
되게 무슨 조직 같아요.
맞습니다. 저희 놀고 싶은 청년들이거든요. 저희는 청년 정신건강을 좀 캐주얼하게 풀어내고 싶어가지고요. 그래서 이번에 2월 17일 날에 동심원 놀이터라는 청년 놀이 힐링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많이 오실까요, 청년분들?
그럼요. 벌써 지금 50%가 넘었답니다.
100명 모집하시는데 50%가 넘었다?
이거 저희한테 불리한 질문일 것 같은데 저희 지금 20명 중에서 10분이나 벌써 신청했습니다.
많이 오셨는데요?
네, 저희 네, 유료 광고도 안 돌렸는데도 어떻게 다 알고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많이 오셨는데?
이런 거 귀여운데. 이렇게 깔끔한 거. 아, 요거. 여기에다가 스티커 딱 붙이면. 얘는 주머니가 있어요. 그냥 1,000원짜리 하나 해도 2만 원 정도는 써도 돼요.
시연님이 가지고 다니길래 난 안 들고 다녀도 되겠다 이러고
8명인가?
네.
총?
사진 찍으면 안 될 것 같아.
사진?
응.
왜요?
아라님도 별로 안 좋아할 것 같고.
근데 사진 찍고 싶은데 나.
윤지님이 안 좋아하는 거 사실 별로 상관없어.
그니까. 그냥 찍어요, 윤지님. 네? 김윤진 간사님. 왜 한숨 쉬세요? 그래, 근데 사실 청참에서도 강요하지 않는데 동기들한테는 강요할 수 있잖아.
네?
근데 인터뷰는 하셨잖아요.
그니까 그 사람한테는 찍혀주고.
돈 줘야 찍어주나?
돈 받았어요?
아니요.
받았겠어요?
거봐, 안 주잖아.
방송사라서 해주신 거래요.
나도 돈 못 받았어.
방송사라서. 일개 유튜버인 제가 해달라고 했더니 안 해준다.
상사의 지시였습니다.
아, 강압이 있어야 된다.
저 이번 주에 주간경향 거의 그거 하는데 인터뷰. 수요일날.
정님?
네.
주간경향 좋아요. 기사 잘 써요.
그니까.
근데 그래서 질문 어렵게 많이 하겠지?
아, 왜 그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린데. 못하겠는데 이런 거.
안녕하세요. 청년참여연대 <laughs> 사무국장 원정입니다 하면 되잖아요.
그게 제일 쉬운 건데.
올 봄에 대선을 치르게 된다면 후보들이 돌봄에 관해서 어떤 공약을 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어렵다.
이거 지인님이랑 내일 만나야겠다.
이거 좀 드셔보세요.
이게 뭐예요? 근데 약간 우거지 해장국 같아요.
이거 진짜 그 맛이 나요.
진짜요?
네, 백김치 맛.
좀 더 새콤한 맞아, 백김치 맛이. 어때요? 마라보다 맛있어요?
전 둘 다 좋아요. 둘 다 놓칠 수 없어. 반반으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맛있네요.
그러면 일단 인생 약간?
제가 오늘 전화를 받았는데
못 들었죠? 울면 되는 건가요? 그래서 네. 말했어요 오늘? 매일 말해요?
정원이 울 줄 알았는데 안 우네?
또 카메라 들이대니까 눈물이 쏙 들어가요.
이건 좀. 저 오늘부터 미용팀 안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너무 축하의 눈물이에요. 축하의 눈물.
이래놓고 지인이 없으면 가지 말라고 울 거잖아.
엄마가 왜 와? 엄마가 어떻게 그만둬? 로스쿨이라니까.
지금은 가면 생각도 안
엄마가 갈게. 엄마가 갈게. 막 이래. 엄마가 갈게. 엄마가 왜 와? 아, 엄마가 가가지고 거기 가지 말라고 할게. 엄마 여기 참여연대고 거기는 로스쿨이야. 아, 그럼 그렇네. 그러면 안 되겠다.
신청하셨나요?
아니요.
그럼 안 되시는데? 신청하셨나요? 안 되세요.
안내원이신가요?
네, 맞아요. 3명 정도 걸으려고요.
청년 정신건강을 주제로 이야기하고 싶은 청년 5명이 모여서 준비 기간은 약 2주간 진행을 했고, 참가자들이 직접 기획하고 마련한 시간이니 서툴고 천천히 흘러가더라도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놀고 싶은 청년들입니다. 저는 앙정입니다.
시간은 최대 3분을 드리겠습니다.
좀 많이 우울해질 때가 있거든요. 근데 우울해지면 뭐 우울해질 수도 있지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니까 오히려 좀 나아지더라고요.
되게 다양한 모임을 참여하면서 약간 이야기를 나눠서 좀 해소하려고 하는.
가장 크게 적은 건 취업,
학업 및 진로 정도인 것 같아요.
저는 가장 큰 부분에는 청참이 있어요. 제가 딱 청참을 맡게 된 지 1년이 갓 넘었는데 그 청참을 맡게 되면서 많은 어려움들이 저한테 찾아오더라고요. 저는 사실 시민단체에서 길게 활동을 해본 게 이번이 아예 처음이라 가지고 되게 이것저것 서툴기도 하고 제가 만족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지금까지도 있어서 앞으로 또 남은 시간은 어떻게 잘 이끌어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조각에는 카오위라고 적었는데 그 반티엔야오 카오위라고 명동에 있는 정말 제가 사랑하는 음식점이 있어요.
종이를 두 개씩 나눠드릴 건데요. 여러분의 아이디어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저희가 선을 하나씩 그려놨어요.
우주예요.
우주?
이거 저도 잘 몰라요. 문.
아, 오. 그럼 이거 제목은 뭔가요? 층간소음인가요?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 그림은 사실 퍼즐이거든요. 모으면 어떤 그림이 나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기가 그렸던 그림을 아무것도 없는 외곽선이 없는 건 함정 그림입니다.
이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긴 하네요. <laughs> 자체 제작.
시도하세요, 시도하세요. 자신감을 가지세요.
혹시 이거 아닐까요?
오, 와.
뭐 섬에 있는 뿌리 이런 거 아닐까요?
섬인가요?
아, 나무네요.
나무. 왜 제주도라고?
오.
뿌띠가 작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명상을 비기너용으로 짧게 짧게 한번 체험을 해볼 건데
불도 한번 꺼볼게요.
이곳에는 옆 사람의 숨소리만 들릴 뿐 아무것도 없습니다. 박수! 와, 명상 해보신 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왔을 때 되게 낯을 많이 가리고 했어서 좀 아쉽긴 한데 프로그램을 하면서 스스로 좀 풀어지는 걸 느끼면서 심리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좀 이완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고 오늘 다양하신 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좋았어요.
함께 한다는 거를 감각하고 환대받는다는 걸 느끼는 게 되게 귀한 감정이고 생소하잖아요. 사회에서 하기 어려운 건데 자주 이 공간에 올 수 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요?
바로 놀고 싶은 청년들이다.
이게 노는 것도 힘든지 이제 나이 들어서 힘드네요.
많이 노셨어요? 주말에?
많이 노는 건 아니고 그냥 애기들이 와가지고. 근데 국장님 만났거든요.
응.
근데 국장님이 밑에서 커피 사준다고 해서 커피 사줬는데 애기들.
애기들을요?
<laughs> 육촌 동생이 커피 사주는 거 보더니 와, 누나 회사 진짜 좋다.
<laughs>
<laughs> 이러면 야, 봤지? 여기 참여연대야. <laughs> 아니, 서촌이 뭐 예쁘기로 막 유명하잖아요.
네.
그래서 애들이랑 그 육촌 동생들이랑 여기 서촌이 데이트 코스로 엄청 유명한 데야 이렇게 얘기했어.
응.
그랬더니 막 근데 내가 갈 수 있는 데가 참여연대밖에 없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그냥 큰 길 걷다가 여기 어때? 동네가 참 예쁘지? 이러는데 어, 누나 근데 뭐가 예뻐 여기? <laughs> 아니, 다른 사람들은 다 예뻐해 여기를.
저거 동원님인가?
맞는 것 같은데.
헐.
네, 7시까지예요, 여기. 이거 230 가져갈게요.
눈매까지 생각한다.
하나만.
너무 많아. 진정 멋이라면?
되게 멋부리시네요.
근데 다.
빨리 걸으세요. 창피해서 빨리 나가야 돼요.
죄송합니다.
제가 하지 않았어요. 닦아는 좋지만 해명까지 해드리진 않게.
자, 이제 마셔볼까?
이게 넘어가게요 지금?
음.
그냥 귀찮잖아요.
말로만 듣던 그런. 진짜 완전 비싼 양말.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예쁜 거 신고 다니세요.
감사합니다. 저 테무 양말만 신고 추임새 같은 거 아니야?
변호사 한 분도 접수해 계세요.
왜 그렇게 흥미로워하세요? 유튜브 스타일 3 처음 보세요?
네. 그래도 다르다니까요.
동안 정말 고생하셨어요. 서로 박수를 치면서 네.
이 청년 정신건강 정보를
지하철 시위 방식에는 동의하지 않다.
이해할 수 있다가 37%가 되었습니다.
실현되지 않게 느끼는 보편적인 감정이잖아요.
그거에 대한 확실히 기억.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월부터 총 6주간 진행한 29기 공익활동가 학교가 무사히 마무리되어서 우선은 다행이라는 생각이 먼저 들고요. 올해 12월에는 이제 공익활동가 학교 30기 여러분을 모집하는 공지가 올라갈 테니까요. 언제든지 신청을 해주시기를, 언제든지? 아닌데 <laughs> 12월에 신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 어렸을 때 제 꿈이 맛집 리포터가 꿈이었어요.
이러고 따르고 나서 여러분도 한잔 하시죠. <laughs>